인간관계는 결국 이런 말로 끝나기 일쑤입니다. 작은 것이 원인이 되고 확대 해석을 불러오는 말이 문제입니다. 흔히 저지르기 쉬워 주의가 필요한 말, 주위 사람을 떠나게 만드는 사람들의 말버릇이 있습니다. 오늘은 주변에 진정한 친구 일도 없는 사람 특징, 은근히 내 편도 적이 되는 말버릇 두 가지와 대처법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 직설적으로 말하지 마라. 여러분은 직설적으로 말씀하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대부분 직설적으로 말하는 것을 꺼리십니다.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어 돌려서 말하거나 부드럽게 말합니다. 상처보다 더 무서운 것은 상대가 적으로 돌아서는 것인데 당장 일어나는 일이 아니기에 직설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은 이런 것이 그리 피부에 와닿지 않는 듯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대부분 이런 일을 당하게 됩니다. 서서히 조용히 힘들어질 때 확 일어나 타격을 줍니다. 하지만 직설적인 말을 살펴보면 이 정도로 타격을 줄 말이었나 싶습니다. 그 자체로는 심한 말 같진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직설적으로 말하는 상황을 세 가지로 구분해 보면 자기 성격대로 말하는 경우, 감정이 격앙된 경우, 내 의지를 확실하게 전달할 경우 직설적으로 말합니다. 자기 성격대로 말하는 사람은 상대 눈치 보지 않고 자기 속에 있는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기는 쿨해서 속에 있는 말을 다 한다는 방패막이 뒤에 제대로 말하는 법을 모르는, 말하는 예절을 저버린 자신을 숨깁니다. 사실 대부분 이런 것을 숨긴다는 생각조차 못합니다. 그냥 자기 감정을 뇌를 거치지 않고 바로 발설하는 것이죠. 그냥 폭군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의 성격을 그대로 받아주거나 이해할 필요 없습니다. 받아주면 의기양양해져 다음에 자기 기분에 맞지 않으면 또 이런 행동을 저지릅니다. 이런 사람이 변하는 경우는 흔하게 보지 못했습니다. 주변 사람이 떠나가는 것을 은혜를 모르는 행동이라고 비난합니다. 자기보다 센 사람에게 당하거나 누군가 강하게 반발하는 일을 여러 번 겪고 자기가 힘들어져 봐야 깨닫는 사람이 조금 있습니다. 사실 자기 성격대로 말하는 사람은 직설적으로 말하는 것을 쉽게 고치기 힘든 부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감정이 격앙되다 보니 직설적으로 말하는 경우는 우리 자신도 흔히 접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신경 쓰는 것이 인간관계를 편하게 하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책 이렇게 소통하면 모두 내 편이 된다는 말실수는 대개 이성보다 감정이 앞설 때 빚어진다고 말합니다. 흥분해서 내 입장만 강조하다 보면 상대방의 기분을 고려하지 않고 아무 말이나 불쑥 내뱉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넌 참 속 편해서 좋겠다. 나도 너처럼 편하게 월급이나 받으며 살면 좋겠다. 당신이 뭘 안다고 끼어들어? 그 나이에 이런 것도 몰라? 여태 뭐하며 산 거야? 속으로 했으면 좋았을 말을 상대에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와닿는 생각이니까 자기도 모르게 말하고 있고 너무 짜증나니까 말이 심하게 나옵니다. 둘 다 너무 맞아서 너무 틀려서 감정이 격앙된 결과입니다. 책은 이런 말들은 감정 과잉으로 인한 배설물에 가깝다고 질책합니다. 이런 말에 사람들은 떠나거나 적이 됩니다. 말 자체가 그리 심한 것 같지 않은데 왜 이런 결과로 이어지는 걸까요? 겉보기에는 있는 그대로를 말하는 것 같지만 엄밀히 따지면 무시요 비난이기 때문입니다. 말하는 사람은 이런 의도가 아니더라도 결과가 이렇게 되기 쉽습니다. 듣는 사람은 말하는 사람 의도대로 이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말의 결과는 듣는 사람이 결정하게 된다는 말의 무서움을 새삼 깨닫습니다. 지금 듣는 사람의 경우 지금 이 사람이 나에게 무슨 뜻이 담긴 말을 했는지 확대 해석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방어 기제가 발동하고 상대방을 적으로 분류하게 됩니다. 말 자체뿐만 아니라 상대의 마음과 의도를 파고 들어가다 보면 여러 추측이 많아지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직설적으로 말하면 그 자체가 상처가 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상대는 절대 그대로 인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 크고 더 나쁘게 해석하는 일이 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답답한 심정을 주체하지 못하거나 감정이 격앙되다 보면 내 입장만 생각하고 상대를 고려하지 않기 쉽습니다. 이때 답답한 것, 화나는 것은 내 기준에 맞지 않는다는 생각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은데 과연 내가 내세운 기준은 맞는 것일까요? 굳이 흥분하며 화까지 낼 필요가 있는 일일까요? 설사 상대가 잘못했더라도 자존심에 상처를 주는 말을 하면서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이야말로 뇌를 거치지 않은 감정의 배설물을 쏟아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말하고 나면 후회하고 말과 정반대의 결과만 낳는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소통할 줄 아는 사람은 상대 상황 자체를 그대로 인정하며 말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상황과 비교하거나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이. 내 일이 아니라고 쉽게 말하지 마라. 넌 그래도 나은 거야. 인생이란 다 그런 거야. 뭘 그런 거 갖고 그래? 다 그렇게 살아.
위로로 들리기도 기분 나쁘게도 들립니다. 그러나 똑같은 말이라도 경청 과정에서 보인 태도에 따라 결과는 확연히 달라집니다. 책은 마치 득도한 고승이나 세상을 다 아는 사람처럼 정형화하거나 일반화한 말들은 대화의 품격을 떨어뜨린다고 말합니다. 앞의 표현들처럼 한마디로 대체해버리면 상대방의 특별한 경험이나 고난이 평범한 것으로 전락한다고 경고합니다. 굳이 그 말을 해야겠다면 한두 마디로 끝낼 게 아니라 상대방의 이야기를 간략하게 요약한 뒤에 덧붙일 것을 권합니다. 그래야 허투루 건넨 말이 아닌 충분한 경청 뒤에 하는 진심의 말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이 힘든 일을 말하는 사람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넌 그래도 나은 거야, 나는 이라며 자기 이야기를 해대기 바쁩니다. 주인공이 상대에게서 자기로 바뀌며 자기 고생한 이야기를 늘어놓습니다. 자기 힘들었던 이야기를 하면서 기대하는 것은 더 힘들었던 사람도 있으니 위안으로 삼으라는 취지일지 모르지만 이는 상당히 빗나간 실수입니다. 자기 자랑, 상대 비난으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욕망으로 대표되는 상대적 빈곤을 이야기할 때는 먹힐지 모르지만 위로받고 싶은 고난을 이야기할 땐 위안의 효과는 미미하고 고난에 대한 무시로 받아들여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결국 별것도 아닌 걸로 힘들어한다는 비난, 무능력으로 들리기 때문입니다. 항상 이런 식인 사람은 주위에 사람은 있어도 마음을 내어주는 사람은 드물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책이 말하듯 상대방의 고난을 한두 마디로 끝내지 않고 상대방이 말한 것을 요약한 뒤 그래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말하면 이런 부작용을 막는 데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경청하고 허투루 말하지 않는 것이라고 해도 상대 고난에 대해 내가 평가를 내린다는 것은 상대 고난을 공감한다기보다 결국에는 가르친다고 느껴집니다. 이런 이성적인 태도야말로 고난을 당한 사람의 마음과 동떨어진 그저 남의 일에 대해 쉽게 말하는 것으로 들리기 쉽습니다. 그저 잘난 척으로 보이니 이런 사람과는 멀리하고 싶어지고 또는 깊은 이야기를 하기 싫게 됩니다. 아무리 위안으로 건네더라도 가르치는 듯한 말이라면 아예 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진심으로 경청하는 자세로 들어주는 것, 또는 책이 말하듯 말없이 안아주거나 어깨를 다독거려주거나 손을 꼭 붙잡아주는 것이 어떤 위안의 말보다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길입니다. 이런 사람이 마음을 여는 좋은 친구로 발전하게 되는 사람입니다.
직설적으로 말하지 마라. 내 일이 아니라고 쉽게 말하지 마라. 지금까지 주변에 진정한 친구 일도 없는 사람 특징, 은근히 내 편도 적이 되는 말버릇 두 가지와 대처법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과 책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